아, 아깝다. 다 살려놨는데 여기까지인가 보다. 어, 아이폰 십육 모델이 입고되었어요. 공인센터에서 리퍼 판정을 당연히 받았겠고, 이제 데이터가 중요해서 입고를 주셨는데, 뭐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질문을 주시고 상담을 하시고 방문을 주셨어요. 복구 성공 여부와 이제 염려하시는 마음 잘 알기에 최선을 다해 보려고 합니다.
Wow.
어, 저도 뭐 해봐야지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데이터 복구 관련해서는 해봐야지 압니다. 안 해보면 알 수 없어요. 겉만 보고 알 수 없습니다. 일단 뭐 분해를 먼저 시작해 볼게요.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역시 신제품이라 분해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 분해는 완료했고요. 메인보드 문제이기 때문에 메인보드 점검 바로 진행을 해 볼게요.
Let's go!
지금 메인보드 상하판 분리 작업 중인데요. 아까부터 한 1시간 좀 넘게 지난 것 같아요. 벌써 점심시간이 다 돼서 이거 분리만 하고 점심 먹고 오겠습니다. 분리를 지금 했습니다. 좀 이따 와서 또 볼게요. 점심 먼저 먹고 오겠습니다. 배고프니까. 오랜만에 마파두부를 먹, 마파두부 덮밥을 먹고 왔는데, 어, 저번에는 맛 되게 없더니 오늘 되게 맛있네요. 음, 만족스러운 점심이었습니다. 아, 이제 또 작업을 진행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이게 또 맡기신 지 얼마 안 됐는데 밥 먹고 있는데 어떻게 돼가냐고 확인 전화가 오셔가지고 저도 마음이 급합니다. 빠르게 한번 또 진행을 해볼게요. 네, 지금 유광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충격이 많이 심했던 것 같아요. 회로 부품들이 없는 것들도 보이고 이렇게 그냥 우수수 떨어지는 것도 보이고 그러네요. 이 뒷면에 보면은 지금 여기 부분, 이 부분이 없어요. 이 부분 떨어져 있는 게 여긴 건가 보다. 요거, 요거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냥 나오더라고요. 어, 충격이 이만큼 심했다는 거죠. 이것도 톡 건드리니까 그냥 떨어져 버리네요. 아, 상, 충격이 좀 많이 심했던 것 같아요. 어, 좀 정밀하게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다른 것들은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나 또 이렇게 봐야죠. 잠깐만요. 뭐 하고 있잖아. 하고 있는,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어. 지금 세 시간, 네 시간? 아까 얘기했는데 상담할 때? 아, 내가 전화할게 내가. 어, 맡기신 사용자분이 어떻게 돼가냐고 또 전화가 오셨다고 해서 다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지?
Wow.
어, 일단 한번 통화 좀 하고 올게요. 통화를 하니까 아무래도 이게 복구 여부에 대해서 궁금하시기도 하고 좀 조급하신가 봐요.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빨리 하고 싶은데 저도 이게 쉽지가 않죠. 네. 어, 유광검사 계속 진행 중입니다. 빨리 결과가 나와야 될 텐데 하는 생각으로 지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어, 어, 어. 좀 감 잡은 것 같아요.
Nice.
지금 체크를 하다 보니까 잠시만요. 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 아이씨 부분이 지금 문제가 있어요. 닦아볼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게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아이씨가 깨졌어요. 이게 충격 때문에 어, 이 부분 문제가 있네요. 아, 아이씨가 이렇게 깨지기가 쉽지가 않은데 뭐 이쪽 부분을 일단은 처리하고 아까 떨어진 부분들 좀 빠르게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메인보드 파손된 부분 아이씨 교체하고 쇼트난 부분들 다 잡아내고 어, 없는 부품들 챙겨놓고 전압 체크해보니까 정상 들어와서 일단 조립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어, 지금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작업한 것 같은데 결과가 좋아서 빨리 연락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늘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빠르게 조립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전원 케이블을 좀 연결하고, 전원이 안 들어오나? 전원은 들어오는데 다시 한번 딱 보면
나이스.
저예요. 에? 접니다. 아, 또 잘 보이라고 또 스탠드 한번 켰어요. 접니다, 여러분. 바로 저 치타 아저씨입니다. 또 성공하는 거지. 최신 모델 데이터 복구 또 성공하는 거예요. 그 역사적인 순간을 보시는 겁니다. 부팅이 좀 느리네. 부팅이 원래 이렇게 느린가? 아닐 텐데. <laughs> 이 불안한 느낌. 조금 기다려 볼게요. 후! 엠알씨 주세요. 충격이 심해 전원이 켜지지 않는 아이폰 십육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공인센터에서 리퍼 판정을 받고 데이터가 중요하다고 꼼꼼한 상담과 친절한 안내에 감동하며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치타보다 빠르게 메인보드의 복합 문제를 확인한 저는, 야 뭐야 이거 재부팅 된다. 잠깐만 잠깐 멈춰봐. 이거 재부팅 된다. 어, 애플 로고 나왔잖아. 아, 잘못된 거 본데. 아, 다시 봐야 돼 이거. 어, 또 애플 로고 나왔잖아. 뭐, 또, 또, 또 연락 왔어? 아, 이거 안 되겠다, 야. 아, 통화할게 내가. 일단. 지금 전원은 수리를 했는데 이게 재부팅 현상이 나와요. 네, 계속 애플 로고 나오고 그런 현상이어서 수리를 더 해야 되는데, 지금 사용자분이 잠깐 전원이 켜졌는데 어떻게 알고 전화를 하셨어요. 전원이 켜졌냐고. 뭐 그런 클라우드 연동 뭐 이런 거 되어 있으신 상황이었나? 아무튼 근데 이게 너무 계속 재촉하셔서 통화를 해서 또 해결을 해야 되겠지만 작업이 더 이상은 저도 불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도 너무 재촉을 하셔서 아쉽지만 이 제품과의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다시 조금 시간을 더 주시면, 여유 있게 주시면 알아서 잘해서 출고를 할 수 있는데 너무 아쉽거든요. 지금 더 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제 경험상 이런 경우에 시간을 끌다가 결과, 결과가 안 좋으면 오히려 제가 되게 욕먹는 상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래요. 일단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아쉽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마무리가 이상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업로드 할 거예요.